안녕하세요. 골든클럽 세계금융연구원 원장 정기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 주 만에 다시 찾아뵙습니다. 국내 주식시장 그 한 주 동안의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투자 전략에서 물론 단기적으로 리스크가 크게 불거진다면 그동안 과열됐던 부분은 그럴 수도 조정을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시장은 고라고 외쳐드렸습니다. <laughs> 시장은 강하게 갔습니다. 국내 주식시장뿐만 아닙니다. 나스닥을 주축으로 해서 전체 글로벌 주식시장 모두가 좋은 분위기를 보였었죠. 코스피 지수 흐름 같이 보실 텐데요. 코스피는 오늘 목요일, 지금 이제 금요일날 여러분들께 동영상을 공개해 드리는데 녹화는 목요일 밤이에요. 목요일 밤 현재 시간이 10시 10분입니다. 밤 10시 10분이요. 오늘 장 초반에 강했어요. 그러다가 밀렸었죠. 코스피가 장중에 2200에 도전하려고 했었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2200이면 어떻게 돼요? 지난 저항이죠. 다른 건 없어요, 사실. 코로나가 얘기하는 것 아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코로나가 얘기하는, 코로나가 만들어서 시장에다가 얘기하고 싶은 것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가지는 시장의 수급이 좋다, 강하다, 많다, 풍부하다, 돈이 갈 데가 없다, 그 얘기일 것 같고, 다른 한 가지는 장기적으로야 나쁘겠느냐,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느끼게 해주는 시장이지 않을까. 지난 고점 수준까지 올라온 상태, 여기서 당연히 기술적인 조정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올 거고, 저점에서부터 올라왔으니까 과열 논란도 계속해서 나타날 거예요. 횡보하던 국내 주식시장이 코스피가 다소 주춤거리던 코스피가 이렇게 선을 깨고 쑥 올라와 준 이유 중에 하나는 삼성전자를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글로벌 주식시장 전반적인 강세도 있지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떼어놓을 수는 없겠죠. 오늘 삼성전자가 또 고점에서 많이 밀리다 보니까는 지수도 따라서 흐름을 보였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다 좋아요. 삼성전자가 다른 종목들 시장에 비해서 월등히 못 오르고 있었었죠. 그런 부분들을 채우는 정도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뭔가 시장의 기조가 전체적으로 바뀌었다라기보다는 글로벌 주식시장도 최근에 많이 강세를 보였고, 해외 증시 한번 보실 텐데 독일 지수거든요. 독일 지수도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처럼 이렇게 이번에 쭉 뻗어 올랐고, 유럽의 중심 시장으로 보면 될 것 같고, 글로벌 중심 시장 나스닥도 9,000선에서 또 이렇게 쭉 뻗어 올랐죠. 이런 것에 대해서 국내 코스피만 사실 가만히 있을 수는 없어요. 그것도 불가능해요. 그러면 이 지수의 키 맞추기, 삼성전자의 시가총액 비중이 높은 거죠. 그것 이상의 해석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렇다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에서라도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시가총액 절대강자에 옮겨 타야지 되냐? 그거는 아직 확신하기 매우 어렵고 조심스럽다고 봐요. 당연히 그렇게 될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최근에 여러 가지 시장의 변화들, 글로벌 주식시장과 국내 주식시장의 트렌드 변화들을 볼 때 저는 사실 삼성전자 반도체의, 삼성전자의 시장 중심적인 강세, 시장을 과거처럼 지수만 이끌고 하는 그런 강세, 그거는 실제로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걸 떠나서 성장성, 지금 시장은 사실 실적이 기반이 되는 건 당연하겠지만 향후의 성장성에 대해서, 미래 성장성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값을 쳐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미래 성장성에 대한 높은 가격들을 쳐주는 데 있어서 삼성전자는 뒤처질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미래 성장성을 얘기하는 두 가지 종목을 볼 텐데, 한 가지는 삼성 SDI하고 다른 한 가지는, 자, 먼저 삼성 SDI, 바이오 셀트리온 뭐 이런 거는 나중에 좀 더 고민해서 생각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제약바이오는요. 우선 제약바이오를 얘기하자면은 현재의 코스닥이 제약바이오 비중이 높죠. 코스닥과 관련된 부분이 더 깊을 수가 있겠죠. 삼성전자의 비중이 코스피가 높다면 코스닥은 제약바이오의 비중이 높아요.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가 오를 때는 그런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바이오 제약이 약할 수가 있고요. 최근 들어서 코스닥이 주춤했던 원인으로도 보면 될 것 같고, 삼성 SDI는 이미 연중 고점을 돌파해버린 거죠. 삼성전자랑 확연히 다르죠. 그러면 다 같이 갈 수는 없어요. 제가 볼 땐. 이젠 국내 주식장은 다 같이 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급등하고 오르니까는 삼성 SDI는 고점 찍은 이후에 오히려 주춤한 거고, 2차전지의 성장성을 얘기하는 대표적인 종목이 삼성 SDI입니다. 미래 성장성을 대표해서 오르는 종목. 네이버도 볼 수가 있겠죠. 네이버도 역시 연고점을 돌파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오르는 상태에서 힘을 못 쓰고 있는 거죠. 그러면 추가 조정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단기적인 변동을 정확하게 알아맞추는 게 우량주들에 대해서는 더 힘들어요. 삼성 SDI도 역시 조정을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 동안에 삼성전자가 오르는 동안에 그렇겠죠. 삼성전자가 근데 오늘 이제 좀 고점 신호가 잠깐 나오기는 했는데, 기조적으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오히려 삼성전자보다는 장기적으로 삼성 SDI가 나을 수도 있다, 아니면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나올 수도 있다, 그런 말들을 계속 드리는데, 주가가 얘기를 해주고 있죠. 계속 4월, 3월 말부터 계속해서 드렸던 얘기인 것 같은데, 그 대신에 삼성전자가 그렇다고 막 시장에 가는데 빠질 가능성은 현저히 낮아요. 유지를 하겠죠. 이것도 유지하는 차원에서 시장의 추세를 맞춰야죠. 유지하는 차원에서 당연한 상승이고, 그러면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가는 동안 6만 원을 넘을지 안 넘을지는 그거는 시장에 물어봐야지 되겠지만은, 삼성전자 역할로는 6만 원을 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장이 글로벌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오르게 된다면 국내 지수도 올라가야 되는데, 거기에서 바스켓에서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삼성전자니까 당연히 글로 집중적으로 유입이 될 수밖에 없고, 선순환 고리에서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을 때 또 현물 쪽으로 나 추가적인 매수가 시세를 올릴 수가 있죠. 이거는 글로벌 주식시장이 계속해서 빵빵빵빵빵 올라갔을 때 얘기고, 그게 아니라면은 실제로 삼성전자가 대번에 6만 원을 쉽게 넘어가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또 조정을 보이고 다른 성장성이 있는 종목들에 비해서 추세를 좀 작게 만들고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추세를 크게 만들고 좀 수직에 가깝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좋은 거죠. 더 잘 오르고 많이 오르고. 그러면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고점이 확인이 되는 상황이 된다면 다시 삼성 SDI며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겠죠. 네이버며. 다시. 이게 지금 22만원 선에서 네이버가 좀 수렴을 하고 튈지, 좀 더 밀리고 튈지 몰라요. 그건. 우리는 결론을 알고 투자를 하는 거지, 만약에 어떤 과정을 거치더라도 수익을 낼 건지, 지금보다 주가가 많이 올라갈 건지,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요, 기다리는 저점을 놓쳐서 정말 자기가 잘 발굴하고 잘 찍은 종목인데 매수를 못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해요. 나는 기술적인 분석을 맹신을 하고 나는 21만 원을 저점으로 찍었어. 무조건 여기 오면 살 거야. 근데 21만 5천 원부터 급등을 해요. 그럼 심리적으로 따라서 매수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혹시 빠지게 된다면은 지금 물량보다는 좀 더 매수를 할 수도 있다는 정도로 안정적으로 운용을 한다든지 그렇게 접근을 해야지, 확실한 저점이라고 믿고서 기다리는 것도 좀 리스크다.
어쨌거나 과열 얘기들이 나올 법도 한 게, 네이버며 아까 보셨던 삼성 SDI며 계속해서 저점에서 너무 많이 오른 거는 사실이잖아요. 이미 막 지난 고점을 넘어간 경우가 지금 네이버처럼 나오고 있고, 종목들이요. 이것도 시가총액에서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요. 자, 다시 코스피로 넘어와서 삼성전자가 못 갔기 때문에 코스피는 코로나 이전의 고점을 넘지 못하고 있는 거지, 삼성전자도 만약에 다른 시가총액 네이버며 뭐 삼성 SDI며 이들 종목들 아니면 제약바이오 종목들과 발맞추어서 올랐다면 이미 넘었겠죠. 근데 삼성전자가 그렇게 오르지 못했기 때문에 현재 지수 코스피는 이 정도 수준인 거고, 삼성전자가 없는 코스닥의 경우는 이미 연중 고점을 넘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영향이 1년간, 향후 2년간 있을 수도 있고, 최소한도 1년 정도는 분명히 영향은 있을 것 같아요. 그 여파가. 근데 그것을 우려해서 각국 정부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돈을 그 핑계로 풀어대고 있죠. 주식시장으로 돈이 몰리는 겁니다. 주식시장으로 돈이 몰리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무조건 과열이라고만 볼 수는 없죠. 그러면 시세에 있어서 우리가 정의를 내릴 때 과열에 근거한 가격의 정의는 얼마냐? 그렇다면 PER에 근거해서 국내 코스피 지수는 만약에 뭐 어떤 종목들 30배, 40배 PER, 30배, 40배 넘어가는 종목들 과열로 정의를 한다면, 그렇다면은 현재 코스피의 PBR 자산가치 대비해서 극도로 저평가되어 있는 국내 코스피 지수의 저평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논리적으로 주장을 할 수 있을지, 과열이라고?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에 대해서 우려를 너무 많이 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금융시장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다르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돈이 얼만큼 되는지가 중요해요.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돈이 풍부하다면 그 풍부한 시장에서 기준을 잡는 것과 돈이 가뭄이에요. 시장을 움직일 돈이 가뭄이야. 그 상태에서 잡는 것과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아주 가뭄일 때 PER 10배 잡는 것도 부담일 수 있어요. 아주 풍부할 때 PER 30배 잡는 것이 그거는 부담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래서 어떤 기준에서 과열을 얘기하느냐. 단순히 많이 올라간다, 코로나 상황인데도 많이 올라간다? 논리적이지 않다는 거죠. 단순히 많이 올라서 과열이다? 한국의 강남 부동산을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과열과 버블 논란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던 기억이 있죠. 과거에. 30평대 아파트가 10억을 넘어갈 때 12억, 30평대 아파트가 강남에 12억을 넘어갈 때 어마어마한 버블이다 그렇게 얘기들이 있었지만 지금 30평형대 아파트가 30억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시세에 대한 과열을 논하는 건 사실 단기적인 overshooting 그런 부분에서 과열을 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그러니까 뭐 부동산도 단기적인 어떤 이슈에 의한 뭐 몇 달 사이에, 1년 사이에 뭐 거의 30, 40%가 올라가고, 부동산은 훨씬 주식보다 장기니까요. 주식시장도 뭐 한 달 동안에 지수가 막 15%, 20% 이상, 물론 이제 급등락 말고 올라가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런 단기적인 어떤 overshooting에서의 과열 말고 전체적인 흐름에서 그것을 논하는 건 사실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과열 논란이 계속 있는데 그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거예요. 증시 과열 아니에요. 그거는 좀 논리가 부족한, 단순히 많이 올랐다는 것에 대한 것인 논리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자, 기다리시던 추천주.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오늘은 ENF 테크놀로지입니다. 제발 부탁인데 너무 맹신하지 마세요. 펀더멘탈적으로 종목을 보고 말씀드리는 거지. 그러니까 추천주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들이 많이 오르는 측면은 있어요. 비츠로셀이 지난주에도 비츠로셀이 또 바로 급등을 해가지고 ENF 테크놀로지도 역시 제 생각에는 좀 그냥 여유있게 장기 중장기적인 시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다음 주만 보지 마시고요. 실적 성장세라든지 저평가되어 있는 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저는 그냥 단순하게 다음 주만 보고 넘어갈 게 아니고 좀 더 중장기적으로 보는 것도 좋겠다. 자, 이번 한 주 시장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좋았으면 좋겠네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계